리듬댄스 갤러리 백십육 회 정기 모임을 뉴욕 콜라텍에서 거행하겠습니다. 카페지기 모방과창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카페가 열린 지가 오픈된 지가 아, 김석봉 리듬짝 아, 사부님 카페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십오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같이 십오 년 동안 함께했던 우리 또 멘토님, 엘지님, 우리 또 여기 설약향기 원장님과 또 우리 같이 하신 우리 또 동호 회원님들이 십 년 이상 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인원수가 작던 많던 이 뿌리는 리듬짝의 뿌리부터 같이 출발한 카페입니다. 그래서 또 춤의 변화 과정 중에서 많은, 어, 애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다시 이 자리에 또 서서 또 내일을 위해서 출발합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회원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부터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손태산 씨, 우리 빵빠레는 또 멋들어지게 다양하게 한번 해봅시다. 예. 자, 에이스 헤라님 오셨습니다. 오. 또 연옥님 오셨습니다. 또 공주엄마 오셨습니다. 또 목화 신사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동의 서예사님 오셨습니다. 장윤정님 오셨습니다. 또 김영희님 오셨습니다. 예, 또 우리 차정남님 오셨습니다. 또 강화사랑 강화마님 오셨습니다. 혜미님 오셨습니다. 또 과천댁 오셨습니다. 또 멘토이신 엘지 엘지투님 오셨습니다. 또 투갑스님 오셨습니다. 이름이? 이름이 사질모의 고문이신 이성우님 오셨습니다. 예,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천안의 락댄스 무도학원을 운영하시는 태양의 미소 원장님 오셨습니다. 또 빠롱 풍금님 오셨습니다.
토요 모임을 주관하시는 상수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 상수님이 그 구십 노모를 병간호를 하느냐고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상수님에서 아직 예, 박수 한번. 예. 고맙습니다. 예. 또 우리 유람선님 오셨습니다. 참 좋은 친구님 오셨습니다. 아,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전, 전번 전번 달에 우리 사박을 시연하셨죠? 양지짱님 오셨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우리, 어, 방가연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유월 달에 엇박을 매니아 자격으로서 시연 예정입니다. 박사님과 연수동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하늘 햇살님 오셨습니다. 예, 실버 아이 리듬 댄스, 그러니까 실버아이티비의 리듬 댄스 관련한 모든 것을 총괄하시는 총괄 본부장 니콜 이재훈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소라님 오셨습니다. 또 정아님 오셨습니다. 또 물망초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천송이님 오셨습니다. 자, 천호동의 설악향기 원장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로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송도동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물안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유당님과 로즈님 오셨습니다. 에, 또 멘토이신 우리 솔루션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 요, 여기 자리에는 없지만은 요 영등포, 어, 백악관 이 층에서, 어, 운영을, 학원 운영을 하고 계시는 우리 서기 댄스 아카데미 서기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저와 같이 오랜 세월 같이, 예, 영상도 보조하고 카페도 같이 이렇게 맡아서 힘을 덜어주시는 장길수 운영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매달 매주 오셔서 주방과 그 우리 회원들 먹거리 준비 이런 거 관리를 해주신 이래샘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운영자이신 저 미경님 오셨습니다. 예. 또 접수를 맡아주시는 막대기님 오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영상에는 없지만은 뒤에 계십니다. <laughs> 무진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또 우리, 우리 리듬댄스 갤러리와 한 십 년 정도 같이 함께한 구로의 포동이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자, 이로써 오늘 마치고, 어, 요번에 찬조를 해주신 우리 케이크를 매달 찬조를 해주시는 솔루션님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양지짱님께서 찬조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황 회장님, 예, 찬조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현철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자, 리듬댄스 갤러리가 또 오늘을 맞이해서 십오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자, 또 우리 여기 나오신 멘토님들, 또 우리 원장님들, 또 같은 가족 같은 우리 동호 회원님들이 있기에 또 우리 리듬댄스 갤러리는 행복합니다. 자, 오늘도 내일을 위해서, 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자, 불을 꺼주세요. 예. 예, 케이크 절단해 주시고요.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뛰면 무엇이나 슬피 우는 너를 두고 나만 어찌 행복하리라. 친구야 인생은 벌려서 가는 길이야. 이 세상 끝까지.
자, 오늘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